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하는 일마다 순조롭게 풀리고 좋은 인연과 기회가 연달아 찾아오는데 왜 나는 늘 제자리인가? 왜 내게만 유독 시련이 따르는가? 그 마음 참 아프지요. 아무리 애써도 나아지지 않는 듯한 현실 앞에서 마음 한편이 꺼져가는 듯한 날들이 있었지요. 어떤 이는 운을 타고났다고들 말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넉넉한 환경에서 자라고 좋은 부모님 밑에서 올곧게 자란 이들은 자연스레 좋은 삶을 누리는 듯 보입니다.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음이 맑으면 세상이 맑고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도 어두워진다. 이 짧은 말씀 안에는 큰 깨달음이 담겨 있습니다. 운이란 하늘에서 떨어지는 특별한 선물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가, 그 마음의 결이 나의 운명을 빚어갑니다. 맑은 마음은 맑은 인연을 부릅니다. 따뜻한 태도는 따뜻한 기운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이 어떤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가, 그 눈빛 하나에도 운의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운이란 결국 자신의 마음가짐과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마음속 깊은 고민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부처님, 저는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했지만 원하는 결과는 좀처럼 찾아오지 않고 주변 사람들은 쉽게 기회를 얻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왜 이토록 운이 없을까요? 그 말에는 지친 숨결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제자를 연못가로 이끄셨습니다. 이 연못을 보아라. 맑은 날에는 물속이 환히 들여다 보이고 흐린 날에는 흙탕물이 인다. 운도 이와 같단다. 내가 어떤 마음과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운도 맑아지기도 하고 흐려지기도 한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도 조금씩 맑은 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단지 복이 많은 것이 아니란다. 그들은 그 복을 끌어당기는 마음의 자세와 생활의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그렇다면 부처님, 저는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제자의 간절한 물음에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미소를 띠며 대답하셨습니다. 운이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습관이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말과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이다. 그 말씀과 함께 부처님께서는 손바닥 위에 작은 씨앗 하나를 올려놓으셨습니다.
이 씨앗이 땅에 심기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영양분과 햇살을 받으면 싹이 나고 자라서 나무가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땅에 심긴 씨앗은 무럭무럭 자라 큰 나무가 되지. 하지만 척박한 땅에 심기면 그 생명을 온전히 피우지 못한다. 말도 마찬가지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은 씨앗과 같단다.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말을 하면 그 열매는 병들고 만다. 제자는 그제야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 저는 종종 투덜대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런 말들이 저의 운을 어둡게 만들었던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독이 담긴 물을 매일 화분에 부어주는 자와 같았단다. 식물이 시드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라. 반대로 좋은 말은 운을 살찌우는 약이 된다. 그러니 운을 바꾸고 싶다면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너의 말이란다. 제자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말 한마디도 신중히 하겠습니다. 좋은 말, 따뜻한 말을 자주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것이 내가 운을 바꾸는 첫 걸음이다. 그렇게 제자의 마음에는 말 한마디에 힘이 새겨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누군가에게 화가 날 때에도 부드럽게 말하려 애썼고 자신에게 실망스러울 때에도 자신을 나무라기보단 다독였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그에게 따뜻한 기운을 조금씩 불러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말의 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삶은 어렵습니다. 좋은 말을 해도 여전히 힘든 날이 많습니다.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손을 잡고 작은 언덕 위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지금 너의 눈앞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냐? 제자는 잠시 주위를 둘러보다 대답했습니다. 푸른 나무와 맑은 하늘이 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감아보아라. 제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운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눈을 감은 채 살아가는 것과 같다. 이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보지 못하고 살아가니 불만만 남는다. 하지만 운이 좋은 사람들은 지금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는다. 그 감사가 또 다른 복을 부르는 법이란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무언가 서서히 풀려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가진 것들을 헤아려 본 적이 없었음을 깨달으며 그날 밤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하루를 되돌아보았습니다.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었던 일, 낯선 이가 건넨 작은 미소, 바람결에 흔들리며 향기를 전하는 꽃들, 그 모든 것들이 이미 그의 곁에 머물러 있었음을 느끼며 마음속에 잔잔한 감사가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가 지고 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를 더욱 다정하게 이끌어 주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매일 새기며 살기 시작하자 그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같은 하늘을 보아도 더 파랗게 보였고 같은 바람을 맞아도 더 시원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가 그의 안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을 스스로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고 부드러워지자 주변 사람들의 태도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무심하게 지나치던 이들이 따뜻한 인사를 건넸고 힘들던 일들도 이전보다 수월하게 풀려갔습니다. 작은 감정의 변화가 삶의 흐름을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 그에게는 새로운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가 조금씩 변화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더 깊은 가르침을 전해주셨습니다. 운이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 말씀 속에는 삶을 능동적으로 살아가라는 자비로운 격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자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며 매 순간 작은 행동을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좋은 일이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스스로 움직이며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다가오는 인연을 소중히 맞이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그를 데리고 넓은 들판으로 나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오랜 세월 동안 한자리에 놓여있던 바위와 물살을 따라 끝없이 구르는 바위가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잔잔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곳에 머무른 바위는 수십 년 동안 모양이 변하지 않았지만 물살을 따라 구르는 바위는 수많은 강과 바다를 거치며 둥글고 빛나는 형태를 지니게 되었다. 삶도 이와 같아서 제자에게 주어진 길 위에서 조금씩 움직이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모서리를 다듬어 갈 때 그 사람의 운명은 더욱 맑아지고 빛을 낸다는 뜻이었습니다.
제자의 가슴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따뜻한 울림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자신의 꿈을 떠올렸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오늘부터 다시 걸어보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제자는 매일 아침 자신의 삶을 새롭게 다짐하며 시작했습니다. 아직 해가 떠오르기 전 고요한 새벽을 맞이할 때마다 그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채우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부드러운 말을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작은 선행을 실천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자 그의 일상 속에는 작은 기적이 자주 찾아왔습니다. 길을 가다 무거운 짐을 든 노인을 도와주었더니 노인의 따뜻한 미소가 마음에 오래 남았고 마을 사람들 또한 그의 행동을 보고 그를 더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선행은 그에게 더 많은 인연과 기회를 가져다 주었고 그 속에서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맑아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부드러운 말, 그리고 작은 선행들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삶을 빛나게 하는 씨앗이라는 것을. 그 씨앗들이 하루하루 그의 마음 속에서 싹을 틔우고 자라며 그의 운명을 아름답게 빚어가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크고도 복잡했지만 그의 눈에는 더 이상 그것이 두렵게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을 찾는 일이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고 그것이 그의 하루하루를 부드러운 빛으로 감싸주었습니다. 그렇게 제자의 삶은 잔잔히 그러나 분명하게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그의 삶을 맑은 연못처럼 빛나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많은 것을 배워야 했지만 이미 그의 안에는 더 이상 흐린 물이 머물지 않았습니다. 고요하고도 자비로운 마음이 그의 삶을 지탱하고 있었고 그 마음이 운명의 흐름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바꾸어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부처님의 곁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며 세상을 바라보는 눈길이 달라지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늘 불평을 담고 있던 그 마음이 이제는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 속에서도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속에서도 그는 더 이상 놓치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발견한 작은 빛들이 마음을 채우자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마저 더 따뜻해지고 부드러워졌습니다.
부처님은 어느 날 제자와 함께 오래된 나무가 서 있는 숲속으로 걸어 들어가셨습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나무들이 저마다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떤 나무는 바람에 가지가 꺾인 흔적을 간직하고 있었고, 어떤 나무는 오랜 가뭄을 견뎌내느라 껍질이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나무는 여전히 뿌리를 내리고 하늘을 향해 잎을 펼치며 조용히 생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풍경을 가리키며 마음속에 운을 기르는 일도 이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삶의 바람이 거세게 불어와도 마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감사와 자비의 물을 주며 살아간다면 어느새 다시 푸른 잎이 돋아나고 맑은 꽃이 피어날 것이라는 그 말씀은 제자의 가슴 속에서 오래도록 울림이 되었습니다. 제자는 그 말씀을 떠올리며 스스로의 삶을 천천히 돌아보았습니다. 과거에 그는 상처와 후회를 품고 살아왔습니다. 실패를 떠올릴 때마다 스스로를 탓했고 남들이 앞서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부러움과 불만이 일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감정조차 부드럽게 품을 수 있었습니다. 상처는 상처대로, 후회는 후회대로, 그 또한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그 위에 자비의 빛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그늘을 끌어앉아 그 속에서 뜻밖의 평화가 피어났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을로 돌아가며 길가에 앉아있는 노인을 보았습니다. 노인은 무거운 짐을 들고 지쳐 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는 그저 지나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날 그는 발걸음을 멈추고 조심스레 다가가 짐을 함께 들었습니다. 노인의 얼굴에 번진 미소는 오래도록 그의 가슴에 남았고 그 따뜻함이 하루 종일 그의 마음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렇게 작은 선행이 마음을 환하게 밝히고 그 빛이 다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밝히는 모습을 보며 그는 부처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깨달았습니다. 삶은 하루하루가 모여 이루어집니다. 매 순간 선택하는 말과 행동, 품는 마음과 시선이 모여 우리의 운명을 빚어갑니다. 제자는 그 사실을 체득하며 아침마다 새롭게 다짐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을 하자. 오늘도 감사한 마음을 품자. 오늘도 작은 선행 하나를 실천하자. 그 다짐은 하루하루 그를 더 온화한 사람으로 바꾸어 갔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흘러갔지만 그는 그 흐름 속에서도 한가운데 고요히 서 있는 나무처럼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을 때에도 그는 한 걸음 물러서서 그 말 속에 담긴 아픔을 헤아리려 했습니다. 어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도 그는 그것이 삶이 주는 배움이라 여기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운이라는 것은 결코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 내 마음 속에서 자라나고 내 행동에서 자라나며 내 일상에서 자라나는 것임을. 그의 삶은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무겁지 않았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조용히 흘러나오는 평화와 감사가 하루하루를 채워주었고, 그것이 곧 그의 삶을 밝게 비추는 빛이 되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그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고, 비가 내려도 그 마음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렇게 그는 부처님의 곁에서 배우고 실천하며 자신의 삶을 새로운 운명으로 물들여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오랜 시간 부처님 곁에서 배우고 실천하면서 이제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평화가 흘러나오는 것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일에도 흔들리던 마음이 이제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오래된 소나무처럼 단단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나온 길을 천천히 되돌아보았습니다. 투덜거리며 불평하던 날들, 감사할 줄 몰랐던 날들, 기회가 와도 두려워 머뭇거리던 날들. 그 모든 시간이 이제는 자비의 눈빛으로 감싸 안아지는 듯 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운이란 결코 정해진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과 마음의 자세가 모여 만들어가는 흐름이라는 것을. 말 한마디가 운명을 바꾸고 감사하는 마음이 새로운 길을 열며 작은 선행이 세상의 빛이 된다는 것을 온몸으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어떤 상황이 닥친다 해도 그는 마음속에서부터 빛을 키워낼 수 있다는 믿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해가 지는 저녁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며 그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건네셨습니다. 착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 복이 스며들고 탐욕을 품은 자에게는 고통이 스며든다. 내 마음을 늘 맑게 닦아라. 그러면 세상은 너에게 더 밝은 빛으로 다가올 것이다. 그 말씀을 들으며 제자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닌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부드럽게 정화되고 있었고 그 고요한 감동이 그의 가슴을 오래도록 적셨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마을로 돌아가 매일 아침마다 사람들을 향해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장터에서 만난 낯선 이에게도, 길가에 홀로 앉아있는 노인에게도, 뛰어노는 아이들에게도 그는 따뜻한 말을 건넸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다짐한 대로 작은 선행들을 이어갔습니다. 쓰러진 나뭇가지를 치우며 길을 닦았고, 이웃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곁에서 도왔으며, 슬픔에 잠긴 사람에게 다가가 함께 울어주었습니다.
그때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운이 맑아지고 있다. 세상은 여전히 크고 많은 변화를 품고 있었지만 그는 더 이상 그 변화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변화 속에서 자신이 실천할 수 있는 작고 선한 일들을 찾으며 하루하루를 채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자 그의 삶에는 더 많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믿고 도움을 청했고 예상치 못한 행운이 그의 삶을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가 매일같이 뿌린 자비의 씨앗이 자라 열매 맺은 순간이었습니다. 하루는 마을의 어린아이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왜 당신은 늘 미소를 짓고 있느냐고. 그는 부드럽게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내 마음이 맑아졌기 때문이란다. 그리고 그 맑은 마음이 너희 모두에게도 전해지기를 바래서란다. 그 말을 들은 아이의 얼굴에도 잔잔한 미소가 번졌고 그 미소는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져 그날의 마을은 한층 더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제자는 이제 더 이상 부처님의 곁에 있지 않아도 언제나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있었습니다. 마음이 어두워지려 할 때면 연못가에 서 있던 부처님의 모습을 떠올렸고 길 위에서 지친 사람을 만날 때면 바위 이야기를 떠올리며 스스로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작은 촛불처럼 그의 마음속 자비와 감사는 꺼지지 않고 타올랐습니다. 그 불빛은 그의 삶을 비추었고 곁에 있는 사람들의 길까지 환하게 밝혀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알았습니다. 운이란 더 이상 미지의 힘이 아니라 매일의 자신 안에서 길러내는 것임을. 감사의 마음을 품고 부드러운 말을 하며 작은 선행을 이어가는 삶 속에서 운은 저절로 찾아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삶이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길이라는 것을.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당신의 마음 한가운데 그런 씨앗을 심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작은 감사 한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가진 것, 당신 곁에 있는 소중한 인연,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선행. 그 하나하나가 모여 당신의 삶을 더 평화롭고 밝게 바꿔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좋은 말로 스스로를 감싸 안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며 작은 실천으로 세상을 밝히는 삶을 살아보세요. 그러면 언젠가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삶에도 맑은 운이 흐르고 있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의 가슴 속에도 이 이야기처럼 잔잔한 평화가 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긴 여정을 함께해 주신 당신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밝은 길잡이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좋았다면 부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당신이 느낀 마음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소중한 한마디가 또 다른 이에게 자비의 빛으로 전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고요한 기쁨과 따뜻한 인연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